엔터방송 김은지기자 승인 2019.01 1800대 52 댓글. 김은지기자, 인제자작나무숲 이네티즌의 주목을 받고 있다. 인제자작나무숲은 70만 그루의 나무를 보유해 국내 최대 규모를 이루고 있다. 나뭇잎 사이로 비치는 햇살은 마치 동화 속 세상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제공한다고. SBS 생방송 투데이 방송 캡처. 또 인제자작나무숲은 한국 관광 100선에 선정돼 해마다 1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자작나무숲은 강원도 인제군 원대리에 소재해 있다. 한편 인제자작나무숲은 지난 17일 오후 방송된 TV 조선 예능 프로그램에서 고주원, 김보미가 첫 데이트를 즐긴 장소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추천 기사, 현장, 기묘한 가족, 연기 경력 종합 125년 배우들의 이유 있는 자신감, 종합 현장, 너의 목소리가 보여 6제 2위. 황치열 이선빈 탄생시킬 수 있을까? 종합 현장, 펀치, 펑크, H, 가습기 창법으로 선보인 이 마음, 이번에도 통할까? 종합 현장, 펀치, 펀치, 성하선미 엑소 선배님 과 콜라보하고파, 현장, 김민재, 펀치, 펀치, 쇼케이스서 빛난 1위, 정말 완벽한 배우, 현장, 펀치, 펀치, 타이틀 곡 이 마음은, 차분한 가운데 후벼파는 발라드, 현장, 아스트로, 아스트로, 문빈, 1년 2개월 만에 무대, 컨디션 안 좋아도 순간 즐길 것, 현장, 아스트로, 아스트로, 윤산하, 가수 무살 막내의 포부, 올해 목표는 단체 음료수 CF 촬영, 현장, 아스트로, ASTR. 5. 차은우, 본업 복귀 소감, 지난해 힘들었던 시기, 성장하기 위한 이 걸음, 현장, 너의 목소리가 보여 6 황라해 PD, 트레이드마 크였던 립싱크 구성 바뀌었다.